제주도보다 작은 킹조지 섬은 미국, 러시아, 칠레 등 세계 각국의 기지가 밀집해 있어 비공식적인 남극의 수도라고 불린다. 우리나라의 세종과학기지 역시 이곳에 있다. 섬의 약 구십 퍼센트가 얼음과 눈으로 뒤덮인 킹조지 섬. 이곳에선 또 어떤 모험과 마주하게 될까? 가장 먼저 찾은 곳은 칠레 군 기지. 남극에 있는 칠레의 세 기지는 육해 공군이 각각 하나씩 맡아 운영하고 있다. 이곳에선 비상 상황에 대비한 항공기와 군 장비들을 보관하고 있단다. 멀리서 오는 노란 차, 보급품을 나르는 트럭인가 했더니 설상차다. 남극에선 눈이나 얼음 위를 잘 달릴 수 있는 특수 자동차를 타야 한단다. 바퀴 모양도 여러 가지.
Different, isn't it? Ahora sí, ya.
세계 주요 도시의 거리와 방향을 나타내는 이정표. 우리의 서울 이정표를 보니 가슴이 뿌듯하다. 많이 쌓인 눈 때문에 비틀거리고 넘어지기가 일수. 천구백육십팔 년 킹조지 섬에 최초로 건설된 러시아 기지에 도착했다. 러시아 교회 역시 교회로서는 남극 최초다. 이천사 년 지어진 정교회 전통 양식의 목조교회. 일 년 내내 사제가 상주해 있음은 물론 결혼식도 몇 번 열렸었단다.
지구상의 마지막 남은 무소유의 땅.